간다, 간다, 간다. 아, 아, 야, 오늘 바람 많이 부네. 큰일이네, 큰일이야. 이 가는 날이 장날이라더만 바람이 장난 아니네. 아, 밤에는 자겠지. 안녕하세요. 붕어포인트 이원재입니다. 아, 이번에 붕어포인트 아, 찾은 곳은 전라남도 아, 영암에 있는 아, 수로에 나와 있습니다. 아, 제가 이 구미에서 여기까지가 한 삼백 킬로미터 정도 아, 나오거든요. 근데 굉장히 핫하다는 소식을 듣자마자 <laughs> 저도 주말을 이용을 해서 어, 부랴부랴 아, 달려왔는데, 아, 저는 지금 입구에서 어, 갈대밭 작업을 해가지고 어, 이곳까지 아, 들어왔습니다. 지금 저는 거의 뭐 생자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오늘 아, 날씨 역시 전라도는 날씨가 정말 아, 축복받은 것 같습니다. 아, 지금 제 지역은 어, 영하권을 아, 맴돌고 있는데 여기는 아, 정말 아, 너무 따뜻한 것 같습니다. 바람이 어, 조금 불긴 하지만 어, 이 정도면 아주 어, 뭐 구미에서는 볼 수 없는 어, 그런 현재 그런 날씨인데요. 바람이 부는 게 조금 뭐 아쉬운데 어, 그 점을 제외를 하면 어, 나머지 아, 물, 물색도 정말 아, 끝내줍니다. 지금 뭐 보시다시피 물색이 어, 초봄에나 볼 수 있을 듯한 어, 그런 미역국 물색이 아, 쫙 펼쳐져 있는데, 어, 이곳에서 오늘 뭐 낚시를 어, 일 박 이 일 낚시를 진행을 해 볼 텐데요. 아, 오늘은 한 마리, 어, 두 마리가 아닌 진짜 그 마리수 <laughs> 조항을 좀 보여드릴 수 있도록 어, 한번 최선을 다해서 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좀 마음이 급해가지고 아, 장비를 어, 빨리 설치를 하고 어, 낚싯대 세팅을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그리고, 어, 발판을 설치하기 전에 여기가 지금, 어, 뻘의 깊이가 굉장히 깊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보통 뭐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가 뻘 층이 쌓여 있어서, 어, 발을 넣었을 경우에, 어, 발을 많이 뽑지 않으면 뻘층으로 깊숙하게 박혀서 꺼내기도 힘들고 발판을 설치하는데 굉장히 힘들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팁으로, 어, 뭐 물론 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어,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잠깐의 팁을, 어, 좀 드리자면, 어, 요즘에 이 리터짜리 페트병 많이 가지고 다니시잖아요. 물도 마시고 하시는데, 어, 그거를 이용을 해가지고 이 머리 부분을 자르고 그 다음에 이 발, 발판, 어, 다리에 끼우시면, 어, 웬만한 그 뻘 방지용 오리발보다, 어, 효과가 굉장히 좋습니다. 어, 혹시나 낚시를 가셨을 때 뻘층이 깊다, 어, 그런 곳을, 어, 만약에 낚시를 하신다고 하시면, 어, 이 방법 한번 써보시기를, 어, 추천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이제 대편성 끝이 났습니다. 아, 총, 어, 열 대를, 어, 편성을 했는데요. 제일 짧은 칸수가, 아, 사 점 영에서 제일 긴 데는, 어, 오 점 이 칸까지, 아, 총 열 대를 편성을 했습니다. 이곳, 어, 수심은, 어, 왼쪽으로는 일 미터, 그리고 오른쪽 상류 쪽 방향으로 봤을 때, 어, 약 한 구십, 팔십에서 구십 정도, 어, 수심이 나오는데, 어, 물색이 일단 받쳐주니까 수심은 뭐 깊든 얕든, 어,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어, 물색을 보니까 일단 굉장히, 어, 기대가 앞서는데, 이곳이, 어, 집어를 최대한 많이 해야, 어, 좋은 붕어를, 어, 볼 수 있다고 하니까, 어, 오늘, 어, 집어 많이 해가지고 글루텐으로, 어, 집어를 많이 해가지고, 어, 최대한 예쁜 붕어를, 어, 만나볼 수 있도록, 어, 최선을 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어, 집어를 쓸 새우쪼래기, 어, 오늘 요 놈으로, 어, 불러서 불러 모아서 붕어를 낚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샤, 잘 간다. 아, 오늘도 어, 글루텐 낚시를 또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동물성 어, 글루텐과 옥무침, 어분이 들어간 옥무침으로 배율, 어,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아, 삼 대 일, 아, 그 배율로 해가지고 아, 낮으로는 어, 조금 어, 질게 그렇게 해볼 생각이고, 그리고 밤으로는 어, 조금 어, 딱딱하게 어, 그렇게 만들어서 어, 해볼 생각입니다. 그 동물성 글루텐을 삼, 어, 어분이 들어간 어, 옥무침 어, 일, 어, 이렇게 글루텐을 만들어 놓고 어, 조금 숙성을 시켜서 어, 그렇게 쓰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해가 반대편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아, 낮에 어느 정도 집어를 어, 해놨는데, 사실 낮에는 바람도 불고, 지금도 물론 뭐 바람이 계속 불지만 <laughs> 낮에도 계속 이런 바람이 계속 불어 가지고 사실 어, 집어를 어, 제대로 하지는 못했습니다. 어, 지금 밤이 해가 넘어가면서 이제 조금 이제 어두워지면 조금 아무래도 바람이 좀 줄어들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아, 전혀 바닷가라 그런지, 아, 전혀 바람이 줄지가 않습니다. <laughs> 이게 계속 이렇게 될까봐 사실 좀, 아, 걱정이긴 한데, 아, 그래도 뭐 이 바람에도 입질은 이어진다고 하니까, 아, 기대를 걸고 어, 한번 밤낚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막 해가 어두워지고 있으니까 바로 어, 케미를 꽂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큰일이네, 큰일이야. 바람이, 아이고.
우와. 아, 아, 턱걸이. 아, 긴 침묵을 깨고 드디어 <laughs> 턱걸이급, 아, 붕어 한 마리가 나왔습니다. 야, 밤새 꼼짝도 안 하다가 여기서 이제 꽝을 치고 가는 줄 알고, 와, 정말 힘들게 힘들게. 아, 지금 이제 동이 막 틀 무렵인데, 아, 이제 한 마리 나오네. 이제 한 마리 나와. 아, 사실 어저께 해가 지면서 밤으로 갈수록 기온이 급격하게 떨어졌거든요. 아, 그러면서 초저녁이 조금 지나고 나니까 벌써 떠놓은 물이, 어, 얼 정도로 그렇게 사실 기온이 많이 안 좋았습니다. 그래도 아, 붕어 한 마리. 지금 오 점 이 칸 제일 긴데 정면에서 나온 붕어인데요. 어, 갑자기 가운데에서 찌가 옆으로 끌고 가는, 어, 그런 입질에 챔질을 했더니 이렇게 잘생긴, 어, 턱걸이급 수로붕어 한 마리 낚았습니다. 바로 방생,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바로, 어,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아이고, 고맙다. 그래도. 으이샤.
어제 낮부터 시작을 해서 아, 오늘 오전 열 시까지 낚시를 진행을 했는데요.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아, 날씨가 전혀 따라주지 못한 것 같습니다. 일단 지금 오늘 아침에도 계속해서 바람이 불고 기온도 떨어지고 최저, 어, 영하 오 도까지 아, 떨어지는 기온 속에 아, 열심히 저도 노력을 했는데요. 아, 아침에 해가 뜰 무렵 좀 해서, 어, 오이칸에서, 어, 글루텐을 먹고 예쁜 붕어 한 마리 봤는데요. 아, 정말 아쉽습니다. 지금 뭐 한 마리를 보려고 이곳 먼 곳까지 삼백 킬로미터를 달려서 온 게 아니기 때문에 아, 좀 아쉽고, 아, 붕어들한테 좀 서운한 <laughs> 그런 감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또 뭐 주어진 환경에 또 열심히 또 했으니까, 어, 미련 없이, 어, 마쳐야 될 것 같고요. 아, 아마 이제 지금부터, 어, 추위가 점점 더, 어, 맹추위로, 어, 넘어갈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또 이제 이곳 전라남도 쪽 지역에는 날씨가 그나마, 어, 좀 좋은 편이기 때문에 아, 다음번, 어, 전라도권을 또 한 번 더, 어, 찾아서 그렇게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족하지만, 아, 구독과, 아, 좋아요 많이 해주시고요. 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아, 발걸음이 안 떨어지네. 발걸음이 안 떨어져.